우리나라에서 쿠팡이 생각보다 대기업이에요.
음. 오.
우리나라 전체 고용 삼 위 기업이 쿠팡이에요.
일 위가 어딘데요?
일 위 삼성, 삼, 일 위는 삼전, 이 위는 현대차, 삼 위가 쿠팡이에요.
이 위. 삼성전자. 어. 이쪽으로 좀 붙어볼게요. 네. 자, 오늘은 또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어, 오늘 표정이 밝아요.
어두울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리고 아, 저의 책이 중국에서 출간이 돼가지고 제가 기분이 좀 좋습니다.
네. 어. 오, 그렇죠. 대륙의 책이 됐죠.
네, 그거 참 무슨 일이냐. 그래서 오래 살다 보니까, 아, 오래 살다 보니까 이런 일도 나에게 생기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만리장성을 넘었죠. 그렇죠. 자, 여러분 한 사십 년 살다 보면 뭐 이런 일 가끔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 십 년을 하니까 된다.
네. 그렇죠.
이거를 내가 느꼈고, 아무튼 주변에 중국의 지인이 계신 분들은 꼭 저의 책을 내 사이버 친구가 이렇게 책을 냈다 이러면서 제 이름을 팔고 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자, 요럴 때는 사이버 떼도 돼요.
음, 그냥 내 친구라 그래.
사이버 떼고 그냥 친구라고 하면 그날부터 우리 친구 될 수 있는 거죠.
아, 우리는 친구니까. 그래, 오늘은 또 그, 그것과 이제 별개로 쿠팡에 대해서.
어. 네. 쿠팡. 쿠팡 잘 안 시키시는 분이.
저는 인터넷 쇼핑을 잘 안 해요. 왜냐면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고, 저는 그냥 매일 집이 또 마트 근처라 가지고 운동 겸 그냥 마트에서 사요.
아, 네. 그렇죠. 음. 네. 네. 그렇죠. 우리 용진이 형이랑 친하죠.
<laughs> 그러니까 용진이 형이랑도 친하진 않은데, 아는데 지금 하필 집이 가까워가지고 거기랑.
아, 그쵸. 그죠. 그 용진이 형한테 그 까까 값은 보태주고 있죠.
음.
예.
그니까 그분 돈 많은데 내가 왜 보태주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마트를 가거나 아니면 그냥 동네 슈퍼를 간다거나 그 다음에 편의점을 간다거나.
그렇죠. 이래서 파이프라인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번에 빼빼로가 엄청 팔렸다고.
네. 그렇죠.
빼빼로 데이 날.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제 지인이 편의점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빼빼로가 작년에 비해서 훨씬 정말 많이 팔려가지고 이 위기가 끝나는 것 같다 하시는, 하셨거든요.
예. 그렇죠.
그냥 나는 한편으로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게 그냥 빼빼로 데이 날 보통은 빼빼로 조그만 거랑 다른 선물을 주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성끼리 주고받는데 그런 큰 선물을 할 돈이 없으니까 그냥 빼빼로 퉁쳤다라고 나는 생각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오, 약간 일리가 있는 지적이죠. 음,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빼빼로 편의점에서 옛날에는 그렇게 막 바-, 빼빼로 바구니 이런 거 나오면 솔직히 그런 거 어른 아, 잘 안 샀거든.
예. 예. 네. 그렇죠.
아니면 수제 빼빼로라도 했지.
그렇죠. 그렇죠. 수제 빼빼로를 하면은 빼빼로 값의 몇 배가 들죠.
어.
예.
시간도 걸리고 그것도 기분 좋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지금 빼빼로 수제 빼빼로 만들 때가 아니잖아.
아, 그렇죠. 내 몸이 빼빼해지고 있는데.
근데 보니까 확실히 요새 편의점은 근데 또 매출이 상당히 좋다.
예. 네. 네, 아주 좋아요.
위기가 일, 일 때 오히려 편의점 매출이 좋다.
예. 음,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예전에 우리 유통계의 왕은 어딘가요?
네. 음. 신세계.
그쵸. 유통의 왕은 이마트죠.
음.
근데 이제는 이마트 매출이 편의점 삼 사 매출보다 낮아요.
아, 편의점 삼, 사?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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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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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편의점 삼 사.
그러니까 편의점이 보니까 이게 그 코로나 위기 때도 그, 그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편의점은 크게 어려울 게 없었고 오히려 더 잘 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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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근데 그걸 내가 어떻게 느끼냐면요. 제가 그 마트를 맨날 가지 않습니까? 글 쓰다가 나는 이제 이렇게 답답하고 하면 그냥 걸으러 막 다녀.
네.
그러면은 서점도 들리고 마트도 들리고 막 시장도 들리고 막 하는데, 근데 사람들이 확실히 예전에는 주말에 카트에다가 막 뭐 잔뜩 샀다고.
네. <clears throat> 네. 그쵸. 그렇죠.
잔뜩 사가지고 막 줄 서면 아 진짜 짜증났단 말이야.
예. 그렇죠.
근데 요새 사람들이 이제 다 카트 미는 거보다 그냥 장바구니 들고 앞에서 고민하는 게 보여.
음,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너무 지금 다 뭐 계란값이든 이게 다 삼, 사십 퍼센트 올랐어요.
예.
식품 가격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실은 우리가 진작에 약간 이렇게 딱 필요한 것만 사고 그렇게 원래부터 했었어야 됐다.
예. 그쵸.
우리가 너무 자원이나 음, 음식이나 이런 거를 너무 너무 넘치게 소비를 했던 것 같다.
음, 그쵸. 예. 네. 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그 식재료 관련해서 가장 의미 있는 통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식량을 백 톤을 생산하면 버리는 게 사십 톤이에요.
음, 음. 아, 거봐라.
네.
어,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 한 탄소 배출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자원의 비효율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잘 없어요.
음, 음,
그걸 해결하지 못하면. 음, 이게 되게 큰 거예요.
음.
예. 내가 백만 원어치 물건 샀는데 사십만 원어치를 쓰지도 못한다 그러면 걔 보면은 우리 엄마한테 등짝 맞죠.
근데 우리도 봐봐.
예. 예.
우리 우리 세대들은 특히나 식당이나 이런 데 가도 뭐를 우리가 집에서 밥을 먹어도 음식 버리는 거 진짜 얼마나 많았어요.
네. 그쵸.
많았거든, 진짜.
그쵸.
딱 필요한 만큼 먹고, 필요한 만큼 시키고, 필요한 만큼 만들고 해야 된다 생각이 들고.
네. 네. 네.
그러면 또 그렇다면은 저기 뭐냐.
네.
그럼 쿠팡도 지금 이번에 흑자를 냈어요.
네. 그렇죠.
생애 첫 흑자입니까?
예, 그쵸. 생애, 그러니까 예전에 맨 처음에 social commerce 하던 시절에는 흑자가 나긴 했어요. 그거 말고 이천십사 년 이후에 로켓 배송이라는 걸 시작하고 나서 낸 흑자로는 지금이 처음이에요.
음, 음, 음,
로켓 배송이 이천십사 년에 시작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지금 거의 칠 년, 만으로 한 칠 년을 진짜로 피를 토하면서 버텼죠. 근데
손정의 씨의 돈, 돈으로 <laughs> 버텨.
예, 나, 남의 돈, 남의 피를 토했죠. <laughs> 저, 예.
손정, 손정의 씨가 피를 토했지, 사실.
예.
어, 어,
정의용이 삼 조 넣었거든요. 예, 한 번 일 조 넣고 그 다음에 몇 년 뒤엔가 이 조를 더 넣었어요. 십억 불 넣고 이십억 불 넣고 당시 환율이 천백 원이었으니까 한 삼 조 삼천억 정도 넣었죠.
어, 어, 음,
근데 마사요시 형 지금 대박 났죠.
아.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그 주가에는 영향이 좀 있나? 주가 한번 볼까?
예, 약간 영향이 있었어요.
조금 올랐겠네요, 그러면.
사실 쿠팡이 상장되고 나서 주가가 쭉 우하향했어요.
음.
이렇게.
음.
진짜 거의 십분의 일 토막 가까이 났다가 요번에 반짝했어요. 흑자 소식을 처음 접해가지고.
아. 음.
예. 근데 이제 이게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아마존의 공식을 따라 하겠다라고 말한 사례 중에 유일하게 흑자 반등한 사례가 쿠팡이에요.
음. 음.
일단 유저를 모으고 시장을 장악하고 나면 이익이 날 것이다라고 말했던 사람 중에 이익이 날 때까지 버틴 사람이 많지 않아요.
스타트업에서 이제 흔히 아마존 때문에 말했던 계획된 적자.
그쵸? 그쵸? J 커브죠. 근데 J가 요게 금방 요렇게 꺾이면 괜찮은데 얘가 거의 국자죠. 이렇게 되죠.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팔 년을 흑, 아, 적자로 버텼다.
그쵸? 그쵸? 팔 년을 조 단위로 적자를 냈어요. 일 년에 조 단위로.
어.
예.
저는 이제 미국 주식을 하니까 아, 그 쿠팡 한번 사볼까 하다가도 그러면 그냥 아마존 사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아마 좀 사람들도 그래서 쿠팡을 안 사고 이렇게 아마존 사시는 분들이 많, 많을 것 같은데 그 약간 아마존이 그래도 이 버티고 있는데 아무리 뭐 한국이나 이번엔 대만까지 진출했다고 하더라도 아마존을 이랑 어떻게 대적이 될까 이게 이거에 대해서는 음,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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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조금 달리 봐야 되는 게 그 아마존의 모델로 쿠팡이 진입을 한 건 맞는데 아마존이 할 수 없는 서비스를 우리나라에서는 할 수 있잖아요.
음.
그것이 로켓이다.
근데 우리나라만 갖고는 우리나라도 인구도 작고 별론데 우리나라만 바, 바꿔가지고 되겠냐는 거지.
네. 네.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쿠팡이 성장할 여지가 남아있다고 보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왜 남아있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 쿠팡이 시장 점유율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마존은 오십이 넘었잖아요.
어.
쿠팡은 기껏해야 시장 점유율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게 나올 수 있는 데가 다 나온 거 아니에요, 이미?
어, 흑자 전환을 하고 나서부터는 이때까지 했던 것 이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어요. 왜냐하면은 객단가가 올라가기가 좋거든요.
어.
근데 지금 보면은 쿠팡 와우 회원 일 인당 월 매출이 사십만 원이에요.
음. 음.
근데 그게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한 집당 한 명이거든요.
음.
와우 회원 두 명일 리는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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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쵸, 그쵸.
우리 집에 무조건 한 명이에요.
음, 음, 음.
근데 그 한 명이 일 인 가구가 상당하거든요. 왜냐면 쿠팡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도권에서 사요. 예, 왜냐면 쿠팡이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쿠세권에 살고 있다.
음.
쿠팡 물류센터 반경 십오 분 이내에 산다.
음.
그거거든요.
아, 오.
그 말인즉슨 대부분이 수도권이라는 건데 그러면 그 가구 중 상당수가 일 인 가구일 거라고 유추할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일 인 가구가 월 사십만 원을 쓰면은 식비 거의 전부예요.
음. 아, 그치. 쿠팡을 많이 쓰긴 하지.
그렇게 생각하, 예. 그 매출의 크기보다 경험의 의존도 면에서 크다고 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 보세요.
네.
또 이제 우리 저기 뭐냐, 저 용진이 형 저기 이마트는 뭐 쓱닷컴이 있긴 한데, 어, 지금 이마트가 지금 뭐 편의점 삼 사한테도 밀리고 쿠팡도 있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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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걔네들은 부동산이 큰 돈을 차지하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재벌 걱정을 <laughs> 해줄 때는 아니지만 뭐 이마트는 어떤 전략으로 그러면 이제 쿠팡과 걔네들을 이제 다 할 그게 뭐가 있을까?
잠, 음. 네. 네. 음. 이게 생각을 잘해야 될 게 처음에 쿠팡이 치고 올라갈 때 쓱닷컴이나 컬리가 비교 우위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게 신선제품 배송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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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신선제품 배송은 상온에서 진행되는 그냥 배송이 아니라 콜드 체인이라 그래서 냉장 배송을 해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야 유지가 된다.
음.
근데 쿠팡은 이걸 어떻게 뚫었냐?
음.
까짓 거 냉장 배송 안 해도 된다로 뚫었어요.
그만큼 우리는 물류가 이렇게 가깝게 있다.
그러니까 다들 워낙 가까이 사니까 냉장고 아닌 걸로 배송해도 안 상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원래 물류센터를 구축을 하면은 상온 공간하고 냉장 공간하고 비용도 따로 받고 구축 비용도 달라요.
음. 음.
컬리, 오늘회, 뭐 쓱배송도 그렇고, 아, 저 쓱닷컴도 그렇고 모든 업체들이 콜드체인에 집중했어요. 왜냐하면 콜드체인에서만큼은 우리가 쿠팡하고 다르게 갈 수 있다.
음.
근데 쿠팡이 이 희망을 여지없이 밟은 거예요. 콜드체인 따위 필요 없다. 빨리 갈 수 있으면 얼마든지 가능하다. 란
안에 아이, 아이스팩 넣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녹지만 않으면 될 만큼 생각보다 우리나라가 수도권 과밀화가 심한 거예요.
음. 음.
그만큼.
음.
근데 그거를 백 퍼센트 활용한 게 쿠팡이다.
자, 그러면 이제 컬리는 어떡하냐? 컬리는 상장 시기를 놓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컬리의 우려가 커질 거라고 저도 보는 편이거든요.
음. 음.
오히려 예전에는 이제 쿠팡이 저렇게 신선 제품에서도 되는 걸 보고 아, 우리도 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지금의 컬리는 그러기에는 시기를 많이 놓치지 않았나. 네.
그러니까 아직 상장도 그때 그냥 최대한 빨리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또 장도 너무 안 좋고 이런 상황이고.
네. 지금은 겨울이 왔죠. 네. 네. 최근에 그 아이피오 했던 뭐 쏘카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쏘카가 들어온 타임이 거의 막, 막차예요.
음, 음.
맞아.
네.
그래서 참 나는 이제 컬리를 컬리들이 우리 또 여성분들이 좋아해요. 그 주부, 주부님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또 대표님도 여자시고 어, 이미지 좋고 해서 컬리를 저도 시키진 않지만 응원을 했는데
그쵸. 네. 그쵸. 음. 그쵸. 그쵸. 네. 우리 지현이 언니네 기업이죠. 네.
근데 좀 조금 상황이 좀 어려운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고.
네.
자 보세요. 자, 책 선생이라면 음, 아마존, 쿠팡, 막, 막 아이피오를 한다면 컬리 이렇게 세 가지 주식 중에는 어디에 투자를 할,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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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쿠팡에는 베팅 안 합니다.
아, 왜, 왜, 왜?
네. 쿠팡에 베팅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가 대한민국의 인구 구조가 너무 빠르게 증발하고 있다.
아, 그러니까 그럼 결국에는 그게 없, 없잖아. 얘네가 영업 이익을 넓혀갈 게 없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저는 그 내수 시장의 크기가 정해져 있다고 보는 편이기 때문에 쿠팡이 생각보다 빠르게 전국 물류망을 완성했다 할지라도 그 물류망에서 지방으로 갈수록 타격이 커지는 게 느껴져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아마 물, 그 쿠팡도 대만, 뭐 캐나다, 뭐 이렇게 지금 하고 그쪽으로 뻗, 뻗어나갈 준비를 이제 한국만 가지고 안 된다라는 거를 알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고, 네, 대만은 이미 어, 대만은 이미 지금 쿠팡에 들어간 거, 들어갔다고 했고요.
네. 네. 그쵸. 네, 대만은 갈 수 있죠. 왜냐하면 대만은 거의 도시국가니까.
아무튼 뭐 계속 팔 년 동안 적자 내다가 흑자 또 이런데 그 책 선생은 사실은 쿠팡은 흑자를 못 낼 것이다에 베팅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네. 어, 네. 제가 되게 슬픈 과거가 있는데 예전에 모 스타트업에 그 스카우트 제의가 와가지고 임원 면접을 본 적이 있어요. 일 대일로. 근데 그분이 마지막 질문이 뭐였냐면 당신은 쿠팡이 흑자 전환에 성공할 수 있, 있으리라 보는가?
음.
그러니까 이분이 스타트업 그 제이커브에 대한 제 의견을 들으려고 이걸 물어봤는데 제가 거기다 대고 쿠팡은 안 됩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어.
그래서 잘렸죠. 어, 보통
어. 그건 나 봤을 때 positive thinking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는 그때
스타트업은 positive thinking이 없으면 되지 않거든요.
네, 그때는 제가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아, 쿠팡이 지금 물건을 파는 기조들을 봤을 때 이 정도 마진율로는 고정비를 커버하고 투자비를 회수할 수 있을 만큼 성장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음.
그때까지 못 버틸 것이다 라고 봤는데
근데 어떻게 버틴 거야? 네- 네가 봤을 때는 어떻게 해서 흑자를 만든 것 같아?
생각보다 시장 점유율이 빨리 올랐어요. 얘네들이 엄청 공격적으로 투자했어요. 로켓 배송 처음 썼을 때 무료 배송 기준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팔천구백 원이었어요.
아,
팔천구백 원이면 헤일리북스 다음으로 무료 배송 기준 제일, 제일 낮은 거예요.
지금 만, 만, 어, 어.
지금은 만 구천팔백 원인데 그나마도 와우 회원은 제로죠.
아, 그런 식으로 유저를 엄청 모았구나.
와우 회원은 그냥 저기 어디지? 오백 원짜리 젤리 하나도 갖다 줘요. 와우 회원이면.
아유, 그러니까 남는 게 있냐고. 아,
그럼에도 남는 게 있었다는 게 이번 분기 실적이죠. 네.
음,
왜냐하면 와우 회원들은 이왕 살 거면 쿠팡에서 사는 게 몸에 충분히 배어 있는 거예요.
맞아.
유통이나 커머스 회사들의 그 비즈니스 모델을 지켜보는 게 생각보다 많은 이들에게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부업으로 쇼핑몰 생각하는 분들 제법 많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네. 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제 물류는 특히나 이 진짜 사람을 갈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내년부터 이제 택배비도 올라요. 나는 이제는 그렇게 해, 해야 된다 생각해요.
네.
이제는 약간은 제값을 치러야 된다.
음. 그렇죠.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 쿠팡도 서서히 조금씩 올리지 않을까?
쿠팡은 지금 이미 물건 가격을 많이 올리고 있어요.
음.
예. 제가 하루에 두 개씩 먹는 캔커피가 있는데요.
음. 음.
그게 분명히 육 개월 전에 만 사천구백 원이었거든요. 지금 만 칠천 원이에요. 예.
물가가 그래 그래 물가 어 쿠팡 자체에서도 올리고 그래 이제 싸게 이게 사람들 이렇게 해갖고는 또 올린다니까.
야금야금 올리고 있어요. 야금야금 올리고 있어요. 예, 쿠팡 자체에서도. 예.
어.
그렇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은 쿠팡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